지금 이제 그 벌써부터 얘기가 댓글창에 나오고 있는 게 김재원 최고에 대한 지금 얘기가 계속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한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점식 정책위 의장에 대한 지금 이제 거취 문제가 논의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근데 그거에 대해서 김재원 최고가 또 1년 임기 규정이 있다. 1년 임기를 지켜야 된다.
네.
또 이렇게 입장을 낸 것 같아요.
네, 신기하네요. 진짜 저기 당대표 선거가 진짜 그렇게 오래된 것도 아닌데 일주일도 안 됐, 일주일 됐나?
네.
뭐 일주일 정도 됐는데 그 사이에 우리 김재원 최고가 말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일주일 지금 좀 됐나요? 네. 두 번이나 지금. 굉장히 많이 합니다.
<laughs> 근데 그 말이 별로 이렇게 당의 단합이나 뭐 당대표 권위 세워주는 이런 거랑은 전혀 관계 없어요.
네. 전혀 상관없는. 네.
그러니까 임기가 1년 남았건 뭐건 새 당대표가 뭐 이거 해야겠다 그러면, 아니 이거 예전에 우리가 문재인 정권 때 있던 뭐 알박기 인사들이
오! 제가 그 얘기 정확하게 했는데 어제.
아 그래?
네.
아이고 뭐 다 하는 얘기.
네.
알박기 인사들 우리가 그렇게 욕을 했는데 지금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게 말이 됩니까?
역시 저희가 통하네요, 교수님. 그러니까 지난번에 저희가 그 문재인 정부 때 뭐 전현희 같은 사람들, 전현희가 권익위원장을 그렇게 그 꿰차고 있었을 때 주장했던 게 뭐였습니까?
아, 그렇죠. 예.
아니 정권 교체가 됐으면 새로운 정부에 맞게끔 새로 자기가 내려오는 게 그게 인지상정이지.
예.
어떻게 이렇게 염치 없이 그거를 이제 그렇게 꿰차고 있을 수가 있냐.
맞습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그 얘기를 저희가 다 했고 저희 그 지금의 어떻게 보면은 정점식에 대해서 임기를 지켜야 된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그때는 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에서 그 뭐 권익위들이 이제 추구하는 그런 거는 이제 간첩의 인권을 중시하는 뭐 이런 거잖아.
네.
근데 우리는 그런 게 아니잖아. 그럼 당연히 권익위원장이 바뀌어야죠. 우리는 간첩을 싫거든.
그럼요.
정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그 전 대표의 권위, 그러니까 정책, 그리고 이 지금 대표의 나가는 방향하고 다른데 어떻게 똑같은 사람이 있을 수가 있죠?
음.
그리고 사실 정점식 이분이 그동안 1년 동안 그동안 너무 정책을 훌륭한 걸 많이 내서 뭐 국힘의 지지 올리는데 기여했다네 또 이러면 또 딱 조금 감안할 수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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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처음 들어봤어요, 이번에.
아, 정점식?
네, 별로 뭐 이렇게 큰 뭐 이렇게 임팩트가 있는 분이 아니었죠, 이분은.
한번 보면 근데 잊을 순 없어요.
음.
보면 잊을 순 없어.
아, 네네.
예, 근데 임팩트는 없어요.
네. 임팩트는 없죠.
그러니까 아, 저 사람이 정책위 위원장이야 이런 생각이 좀 들어. 항상 볼 때마다. 근데 어쨌든 뭐 좋건 나쁘건 간에, 아니 당대표 뜻이 그러니까 다, 뭐 유임이다 그러면 유임하는 거고, 아니요 바꿔야 된다면 바꾸는 건데 다른 사람들이 왜 뭐 감나라 배나라 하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이럴 거면 왜 당대표 뽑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이해가 안 되고요.
네.
그리고 자꾸 저렇게 김재원 최고가 입을 여시니까 제일 힘든 사람이 저예요.
음. <laughs>
지금 김재원 찍었다는 그것 때문에 하여튼 어느 유튜브를 가나, 그러니까 심지어 최고 유튜버를 가도 그날 김재원 찍은 것 때문에 완전 제가 한 시간 반 동안 박살이 났어요.
네네네. 아, 그러셨습니까?
예, 그래서 예, 제가 무슨 말을 해도 저는 김재원 찍은 나쁜 놈이야.
최근에 나가셨던데. 네. 어. <laughs>
그래갖고 어제도 그렇고 진짜 빨대양도 정말 너무 힘들어. 왜 믿고 찍어준 지지자를 이렇게 그런 사람 힘들게 하면 힘들게 하냐고.
욕먹이는지.
내가 그때 그렇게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이건 정말 우리가 단합해야 된다. 그 얘기를 했는데 단합은커녕 지금 전혀.
그러니까요.
아우, 야는 정말 미쳐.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뭐 징계라도 하고 뭐 어떻게 쫓아내야 될 것 같은데.
예전에 5.18 뭐 헌법정신 때문에 징계를 뭐 했었는데 뭐 본인은 그거에 대해서 억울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징계를 받아야 돼. 이런 거야말로 징계를 내려야죠, 당에서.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그 자통당과 무슨 뭐 깊은 연관이 있나요?
네. 아, 그런 건 아니고요.
김재원이? 네.
그냥 그 저기 원래 좀 선후배 사이예요. 거기 전광훈 목사랑 원래 선후배 사이.
아, 고등학교?
예, 뭐 그런 거 지역 선후배 사이고 그래갖고 원래 알아. 그래갖고 그냥 그 예배에 좀 예배에 갔었다 뭐 그러는데 예배 가서 그냥 거기 뭐 이제 자통당, 아니 그 누구냐 전광훈 목사가 5.18 헌법 정신 그거 별로 아니냐 그랬더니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한 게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징계를 받은 거죠.
네. 네.
근데 어쨌든 뭐 나는 뭐 거기는 뭐 그래 갈 수 있다고 치는데 난 그거보다 그리고 5.18 뭐 나는 반대니까 근데 이거는 당에 지금 우리가 지금 일촉즉발의 위기잖아 우리가.
그러니까요. 예.
풍전등화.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다 특검과 탄핵으로 계속 우리를 공격하고 그냥 계속 공격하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내부 싸움하고 있었잖아요.
풍전등화입니다, 진짜.
근데 이제서 이제 하나로 합쳐서 뭔가를 좀 이제 해보려고 그러는데 자꾸 내부에서 계속 이렇게 아니 뭐 그러니까 아슬아슬하게 뭐 0.7% 차로 저도 당연히 지고도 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따따블로 졌으면은 아예 그냥 말을 입을 다 아무 말도 하지 말아야 돼.
지고 이제 인정을 해야 되는데. 따따 불러줬죠. 네.
그냥 죽으라면 나가 죽으라면 죽어야 돼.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아, 그래?
네, 네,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네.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습니다.
진짜?
네. <laughs>
아니 어떻게 아니 10% 딸이 얻은 애들이 무슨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맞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최고위원은 당대표랑 동격이 아니에요.
예.
최고라고 하는 그 단어 때문에 김재원 착각을 하는 것 같은데 최고위원은 그냥 니네 위원 중에서 그러니까 뭐 의원 중 뭐냐 당원 중에서 조금 높다 이거지 당대표보다 낮아요.
아, 당연하죠.
왜 이 서열을 우수해? 아, 그러니까 내가 이래서 최고위원의 이름을 바꿔야 된다고 내가 오래전부터 주장을 했어요.
아, 그러셨습니까?
그냥 예.
네.
<laughs> 그냥 뭐 그냥 뭐 <laughs>
뭐라고 주장? 위원회? <laughs>
과두위원 뭐 이런 거. 아, 뭐가 있어. 뭐 정확히 말이 있어요. 그 좋은 말 있잖아. 그냥 뭐 과두 왜 뭐
네네네. 과두제. 아, 과두제 할 때 과두 얘기하신 거군요.
그런 게 아니라 뭐 그렇지.
네.
아, 그러니까 그렇지.
<laughs> 네.
과두제, 과두위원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자두위원 뭐 이런 거라든지 뭐 이렇게 최고라는 말을 빼야 돼.
네네. 네.
자꾸 최고 때문에 헷갈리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맞아요. 뭔가 최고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최고가 아니라 그냥
네. 아, 지금 이제 최저위원 어떠냐고.
최저위원.
아니, 근데 더 낮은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그런데. <laughs> 예.
그렇습니다. 참 그래서 김재원 최고가 근데 이게 웃긴 게 김재원 최고랑 지금 이제 김민전 최고에 대해서 저희가 비판의 목소리를 내는데 그 비판의 목소리를 내는 이제 그 이유가 어쨌거나 당원과 이번에 일반 국민의 여론이 똑같았어요.
예. 네. 네.
63% 아닙니까? 둘 다.
예, 네.
62.8과 63%뭐 똑같은 거죠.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당대표가 선출이 됐으면 어쨌거나 당대표한테 지금 당대표가 상징하고 있는 게 국민과 당원들의 뜻이다라고 하는 걸 공감을 하고 그러한 다음에 최소한 뭐 다양한 의견은 나올 수는 있지만 그 다양한 의견이라고 하는 게 내로남불이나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걸 다양한 의견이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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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이제 그 김민전과 김재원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는 저희의 목소리를 어떤 분들은 뭐라고 얘기하냐, 우리가 내부 분열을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희는 내부 분열하는 게 아니라 내부 분열하는 사람을 지금 짚어주고 있는 거죠.
네. 아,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임기 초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당 대표가 하는 거 보고 야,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지금 아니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벌써 몇 번이나 말을 하냐고.
네.
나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게 우리 민경우 대표님은 함운경을 찍었어요.
네.
그런데 그 함운경 찍은 민경우 대표보다 제가 한 5만 7천 배 욕을 더 먹는 이런 거를 어떻게 내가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네.
저는 진짜.
그러니까요. 그때 그 같이 방송하실 때만 해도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김재원 최고가.
아, 그럼요. 그때는 아주 그냥 뭐 잘 싸울 것처럼 민주당이랑 했는데
예. 근데 지금 민주당이랑 안 싸우고 한동훈이랑 싸우고 있어서.
그러니까
지금 영님께서 <laughs> 김재원은 이마평수만 최고라고.
이마평수. 예, 넓긴 넓더라고요. 그렇긴 해요. 그런데 그분도 뭐 생각이 있겠죠. 이마에 대해서는 뭐. <laughs>
참 그렇습니다. 참 그 김민전 최고랑 김재원 최고가 오늘 또 이준석이 방송에 나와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김재원 맛 좀 보라고.
예.
근데 그거 제가 썼던 말인데 이준석 맛 좀 보라고.
진짜 이준석이 그랬어?
네, 오늘 이준석 방송 나와서 김재원 맛 좀 보라고 한동훈한테.
그러니까 이준석 같은 애한테 이렇게 조롱을 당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 김재원 최고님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네.
내가 지금 어딜 가고 있나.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가 지금 참교육 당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근데 중요한 건 그겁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지도부의 그 만찬, 그거에 대해서 약간 좀 반쯤 회의적인 시각으로 봤단 말이에요.
예, 예,
근데 그거에 대해서 야, 굳이 왜 좋은 자리를 그렇게 또 회의적으로 보냐라고 반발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뭐 그렇죠.
근데 그 이후에 지금 이제 나오고 있는 워딩들을 봤을 때 저희의 그 회의적인 그 반응이 맞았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예, 뭐 그것도 그렇고 그 회동 전에 뭐 총선 끝나고 나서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좀 뭔가 용산에서 진짜 견제를 좀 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회동까지도 안 좋게 보고 있는 거고 그 이후에도 계속 뭔가 좀 이렇게 안 좋아요.
그렇죠.
어쨌든 예.
자, 그러니까 지금 라이언진님처럼 다양한 의견도 함께하는 것이 한동훈 대표의 워딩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양한 의견이라고 보는 것 자체가 희한한 거예요.
이거 월권을 하고 있다는 거죠.
네.
월권. 그러니까 대통령이 딱 정해졌는데 대통령한테 뭐라고 뭐 이거 뭐 이렇게 하자. 얘는 절대 뭐 해임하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얼마나 가짠게 보겠습니까?
그렇죠.
쟤 뭐지 이런 생각하는데 지금 딱 그거에 딱 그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통령께서 오케이 이 사람 이제 그 내정하자라고 얘기했는데 갑자기 우리가 나와가지고 그 사람 왜 내정해, 저 사람이 더 좋은데 라고 누군가가 얘기한다면, 만약에 그 수석 최고나 이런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한다면 우리가 뭐라고 반응하겠습니까?
예.
니 뭔데? 라는 식으로 얘기할 텐데 지금의 사실 똑같은 지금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예.
예를 들어서 우리 이제 대통령 딱 이제 정권 교체 딱 됐잖아요. 선거에서 이기고 나서 그때 이제 박주민인가 하는 놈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한동훈 검사장을 절대 그 뭐 중앙지검장에 임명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성명을 내갖고, 아니 그 지가 그때 내가 이랬다니까.
쥐가 뭔데?
지가 뭔데?
<laughs>
어이가 막 근데 계속 그래가지고 결국 법무장관 임명하는 그런 신의 한 수가 됐는데 어쨌든 이번 일도 좀 어떻게 좀, 그러니까 어쨌든 입을 <laughs> 그러니까 입을 닫고 제발 좀 어떻게 좀 저 당대표한테 찾아가서 어떻게 하면 내가 도울 수 있을까라고 이제 물어보고, 아마 이제 그러면 좀 조용히 있으라 그럴 거란 말이야.
네네. 우리 서민 교수님을 위해서라도 제발 좀 입을 좀 다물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그대로 따르면 되는 거고, 그리고 아니면 이제 뭐 어디 저기 멀리 아프가니스탄에 좀 갔다 와라.
그렇죠. 그럼요.
그러면 또 갔다 오면 되는 거고. 아니 그렇게 최고 도우라고 최고위원이 있는 거란 말이죠.
맞습니다.
예.
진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분명히 지금 자통당 쪽에 있는 그 유튜버들이나 패널들도 윤석열 정부로 정권 교체가 됐었을 때 전현희에 대해서 분명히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예. 네.
정권 교체가 됐으니 내려와라.
예.
알박기 인사 내려와라. 그게 인지상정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랬던 사람들이 이제 와서는 똑같은 지금 논리예요. 한동훈 체제로 바뀌었으니 비대위 체제는 끝난 거 아니냐. 그럼 비대위 체제에서 임명됐던 사람들은 자기가 알아서 사임하는 게 그게 좋은 거고 그게 새로운 지도부한테 힘을 실어주는 거지.
그렇죠. 예. 네.
저희의 논리는 바뀌지 않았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자통당 계열 쪽에 있는 유튜버들과 이런 패널들이 지금 이제 내로남불을 하고 있다라고 지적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내로남불. 아니 안 그래도 지난 비대위원 때 그 김경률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그러니까 비대위원 한 명의 힘이, 그러니까 그때 비대위원이 그 최고위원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되게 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고위원도 좀 조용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냥 물론 말을 하고 싶어 죽겠지. 그동안 당원권 정지도 되셨으니 됐고 그랬으니까.
그렇죠.
근데 하지만 이거를 못 기다리면, 그러니까 크게 봐야 돼.
예.
멀리 봐야 돼. 멀리.
그렇죠.
응?
참고로 그리고 김재원이 컷오프 됐었을 때 김재원은 아까운 인재다. 누구의 얘기입니까?
제가 아, 그랬어?
한동훈의 얘기거든요.
한동훈 나만 그런 줄 알았어.
네, 한동훈 대표가. <laughs>
오, 난 그렇구나.
그렇게 김재원 컷오프 됐었을 때도 김재원한테 힘을 실어줘가지고 복귀하는데 도움을 줬던 게 한동훈 대표인데 참 진짜 이거 보면은 약았어요, 이 사람들이.
네. 잠깐만요.
네.
그러면 김재원 뽑았다고 제가 욕을 먹고 있는데 한동훈 대표도 조금 이렇게 그 욕을 좀 나눠 가져야 되지 않습니까? 아까운 인재라고 뭐 하시고 뭐 그랬으면 어떻습니까?
네, 그거는 못 듣는 걸로 하고 네, 정리를 하도록 하죠.
아니, 같이 좀 도와줘, 여러분.
네. 네, 정현님께서 서민 교수님 응원합니다라고 또 정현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저기 아닌데. 아, 나 진짜 억울해요. 정말 난 사람 저 열 길 물속을 어떻게 하냐고요, 진짜.
네, 맞는 말이에요.
무슨 말이야.
맞습니다.
사람 어떻게 하러 사람 속을 진짜.
네. <laughs>
아 진짜 아니 한동훈 위원장도 사실 비대위원 김인열 뽑을 때 모르셨잖아요.
네.
사실은 그런 놈인지.
그렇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주제 김재원의 만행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고요.